오랫동안 시행되어 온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 홀랩 수술, 그리고 워터젯 로봇 수술이 있습니다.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은 내시경을 통해 전립선에 접근해서 비대해진 전립선 조직을 절제하는 수술입니다. 예전 개복 수술에 비해서는 위험이 적고 증상 개선에 효과적인 수술 방법입니다. 다만 아무래도 요도를 통해 수술이 진행되다 보니 주변 조직에 손상 위험이 있고요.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출혈이나 감염, 협착 등과 같은 합병증이 드물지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단점으로 꼽히는 게 성기능 문제입니다. 역행성 사정이 발생할 수 있어 수술 선택 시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홀랩 수술은 레이저를 이용해 전립선 조직을 제거하는 수술 방법입니다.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에 비해 합병증 등의 위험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전립선 비대 부위 전체를 분리하는 방식의 수술이고요. 방광 기능에 문제가 있거나 요도 협착이 있는 경우 동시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존 수술법에 대비해서 조직을 완전히 제거하는 방식이다 보니 재발률이 낮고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조직 크기가 클수록 출혈 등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건강 상태나 기저질환 유무에 따라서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홀랩 수술도 사정을 할 때 정액이 방광내로 역류하는 역행성 사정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최신 수술법인 워터젯 로봇 수술, 아쿠아블레이션이 있습니다. 기존 수술들과 가장 다른 점은 전기나 레이저가 아니라 물을 이용한 수술법이라는 것입니다. 물을 이용해서 전립선 조직을 절제한다니 새롭죠. 또한 로봇 수술이라 주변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여 줍니다. 제거해야 하는 전립선 조직만을 정확하게 디자인하고 설계해서 제거가 가능하다는 것이 제일 좋은 장점입니다. 전립선 크기와 모양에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